노자 49장 우화 노인의 등불과 마을 사람들. 옛날 옛적 산속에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에는 매일 저녁이 되면 산길에 등불을 걸어두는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등불은 특별했습니다. 맑은 날에도 비 오는 날에도 마을 사람들의 길을 늘 밝혀주었지요. 하지만 마을 사람들의 평판은 제각각이었습니다. 노인은 착한 사람에게만 등불을 걸어야지, 왜 도둑놈까지 길을 밝혀주는가? 믿음직한 사람은 그렇다 치고 거짓말하는 자에게까지 빛을 나눠주는 건 어리석은 짓이야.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한 젊은이가 노인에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왜 모두에게 등불을 걸어주십니까? 착한 사람에게만 빛을 주는 게 맞지 않습니까? 노인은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길은 선한 사람만 다니는 게 아니란다. 착한 이든 그렇지 못한 이든 모두 어둠 속에서 길을 찾을 때가 있지. 등불이 그들을 가르거나 미워하지 않는다면 그 마음 또한 자연히 길을 따라 바뀔 수 있는 게야. 그러던 어느 겨울밤 술 취한 마을의 한 건달이 산길을 비틀거리며 내려오다 그만 절벽 근처에서 발을 헛디뎠습니다. 그때 그가 붙잡은 것이 바로 노인이 걸어둔 등불 기둥이었습니다. 등불 덕에 그는 목숨을 건졌습니다. 그 후로 그는 술을 끊고 새벽마다 등불을 달아주는 노인의 일을 돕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노인의 등불은 선한 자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구나. 불신하는 자도 믿어주고 잘못된 자도 포용했기에 결국 그들도 변화할 수 있었던 것이로구나. 노인은 말했습니다. 나는 다만 어둠 속을 두려워하는 모든 이를 아이 보듯 여겼을 뿐이다. 아이가 넘어지면 붙잡아 일으켜주듯 사람도 그렇게 길을 찾게 도와줄 수 있지 않겠느냐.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선악을 따지기 전에 먼저 서로를 등불처럼 비추어 주려 노력했습니다. 요즘 노자, 우화 너머의 도, 노자 도덕경 제49장 텅 빈 마음으로 세상을 품는 법. 성인은 변하지 않는 고정된 마음이 없고 모든 백성의 마음을 자신의 마음으로 해준다. 성인은 선한 사람은 선한 사람으로 받아들인 다음에 선하지 못한 사람도 선한 사람으로 받아들여준다. 이것은 성인의 덕이 참으로 선하기 때문이다. 진실한 사람도 진실한 사람으로 받아들인 다음에 진실하지 못한 사람도 진실한 사람으로 받아들여준다. 이것은 성인의 덕이 참다운 진실을 갖추고 있기 때문이다. 성인이 천하를 다스리는 데는 자기 개인의 주의와 주견을 세우지 않고 다만 온 백성의 마음을 모아 자기의 마음을 삼도록 해준다. 그래서 백성은 모두 성인의 이목을 주시하지만 성인은 모든 백성을 무지무욕의 어린아이 같게 해준다.